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사라고사에서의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농구 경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로컬팀과 팬들의 응원을 느끼며 스페인 스포츠 문화에 푹 빠져보세요. 도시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는 투명한 유리다리에서 멋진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을 걸으며 사라고사의 독특한 건축미와 함께 주변의 경치를 만끽해보세요. 사라고사에서는 특별한 축제가 열리며 전통 의상을 입은 사람들과 함께하여 스페인의 깊은 역사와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퍼레이드와 음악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사라고사에 위치한 호텔 카탈로니아 엘 필라는 편안한 숙박과 훌륭한 조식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직원들과 멋진 위치로 여행하기에 최적입니다. 호텔 카탈로니아 엘 필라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 미니바, 위성 TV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 중의 피로를 풀기에 최적입니다. 더블 객실뿐만 아니라 프리미엄 객실 옵션도 마련되어 있어 누구나 적합한 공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4.0 성급 호텔은 사라고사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주요 관광지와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도심에서 불과 0.5km 거리에 있어 편리한 위치에서 문화와 역사를 탐방할 수 있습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도 여유로워 여행자들에게 부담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4시간 운영되는 피트니스 센터와 미용 서비스, 세탁 서비스 등으로 여행 중에도 손쉽게 일상적인 편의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직관적인 컨시어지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를 통해 필요한 모든 정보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호텔 카탈로니아 엘 필라에는 아늑한 분위기의 커피숍과 고급 레스토랑이 있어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아침 뷔페는 여행의 에너지를 충전해주며 룸 서비스를 통해 편안한 객실 내에서도 식사를 즐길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사라고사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호텔 필라르 플라자. 편안한 숙박과 친절한 서비스, 멋진 뷰를 즐기며 최고의 여행을 만들어 보세요. 호텔 필라르 플라자의 객실은 모든 여행객에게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에어컨과 발코니가 구비된 일부 객실에서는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여 보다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매일 제공되는 청소 서비스는 편안함의 완벽한 비결입니다. 사라고사 공항에서 단 10.8km 거리에 위치한 호텔 필라르 플라자는 편리한 교통편으로 이동이 용이하며 주요 관광지와 가까워 매일매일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무료 인터넷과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숙소 내 다양한 편의시설을 활용해보세요. 프런트 데스크의 도움을 받아 여행 가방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휴식이 필요한 순간에는 각종 엔터테인먼트 기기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호텔 내에서 제공되는 조식을 즐겨보세요. 맛있고 신선한 아침 식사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맛있는 식사가 기다리는 호텔 필라르 플라자에서 특별한 여행을 경험해보세요. 유로스타 사라고사 호텔은 뛰어난 서비스와 편리한 위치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편안한 객실과 친절한 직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호텔 유로스타 사라고사의 객실은 편안함을 전제로 디자인되어 여행의 피로를 푸는 완벽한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일부 객실에는 눈을 가리는 암막 커튼과 쾌적한 에어컨이 구비되어 있어 여유로운 휴식을 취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미니바와 엔터테인먼트용 TV도 마련되어 있어 개인적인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98%의 다른 숙소보다 저렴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주차 서비스를 활용하고 다양한 프런트 데스크 서비스로 필요할 때마다 도움을 받으세요. 매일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어 항상 깔끔한 공간에서 지낼 수 있습니다. 쾌적한 환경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호텔의 편의시설은 더욱 즐거운 여행을 만듭니다. 호텔 내 카페에서는 신선한 커피와 함께 맛있는 조식을 즐길 수 있으며 바에서 저녁 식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투숙 중 필요할 수 있는 드라이클리닝, 세탁 서비스와 같은 추가 서비스를 이용해 더 편안한 머무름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편안한 여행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아침에 제공되는 맛있는 조식은 하루를 더욱 활기차게 시작하게 해줄 것입니다. 외식이 필요 없을 때에는 호텔 레스토랑에서 다양한 메뉴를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라고사에서의 저녁을 호텔 내부 바에서 편안하게 만끽하면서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만들어 보세요.